일 번 회원님 평영하는 모습 보겠습니다. 팔 한 방, 다리 한 방, 팔로 당기면서 올라오는 것까지 좋습니다. 슬로우 비디오 볼게요. 그러나 물속에서 강하게 당기는 물잡기가 쉽습니다. 기초적인 팔 당기기, 평영 출발 시에는 그리고 웨이브를 일 회 허용해줍니다. 발뒤꿈치를 모아서 차도 좋고 벌려서 차도 좋습니다. 평영은 발차기의 역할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죠. 지금 발차기는 자연스럽고 좋아요. 손을 뻗고 찰나의 순간 다리를 차는 모습이 아주 good입니다. 아쉬운 점은 물의 저항을 줄이기 위해 팔꿈치를 최대한 뻗어 글라이딩을 하셔야 됩니다. 물속 영상으로 바로 보도록 할게요. 물속 출발 시에 일 회 웨이브가 안 보이죠? 이것을 활용해야 초반 스피드를 살릴 수 있습니다. 자, 팔꿈치를 앞쪽으로 뻗어야 저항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발차기가 강력하니 속도가 시원시원하네요. 이 번 회원님의 평영입니다. 문제점 세 가지 볼게요. 첫 번째, 다리를 차고 모을 때 떠야 됩니다. 평영킥 이후 모을 때는 십일자 형태에서 지금 가라앉는 모습이죠. 두 번째, 가라앉은 머리 위치가 어깨보다는 위에 있어야 됩니다. 머리를 과하게 숙이다 보니 필요 이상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글라이딩 이후 평영킥을 해야 됩니다. 습관적으로 팔 글라이딩 이후 평영 발차기, 시간차를 두고 연습을 꾸준히 해야 추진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전력 질주 상이라면 아주 찰나의 순간이겠지만 지금처럼 여유를 갖고 움직일 때는 팔 동작 이후 발차기 형태가 나와줘야 발전할 수 있습니다. 물속 영상 보겠습니다. 지금 머리 위치가 한참 아래 있죠? 팔을 뻗은 뒤에 머리 위치가 과하게 내려간 경우 그대로 물의 저항을 머리로 받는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손끝의 위치를 보세요. 팔이 직선 형태가 아니라 올리고 있고 머리는 멀리 있는 바닥이 아닌 바로 밑으로 보고 있는 중입니다. 손끝은 자꾸 위를 보고 있죠. 십일자 형태로 모으는 것은 좋으나 이후 가라앉는 모습이 아쉽습니다. 세 번째, 삼 번 회원님의 평영입니다. 이 평영은 거의 비슷한 문제점을 갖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속도를 위한 자세와 편안함을 추구하는 여가 자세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편안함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사실 손의 글라이딩과 평영킥의 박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영을 배우는 입장에서 어떤 부분 때문에 나의 속도가 늦어지는지 확인 정도는 하고 넘어가는 게 좋겠죠.
역시나 팔꿈치를 더 뻗어야 물의 저항을 줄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뻗을 때 굽어져 있는 모습. 킥은 일정한 힘으로 잘 밀어내고 있습니다. 물속에서 보면 더 자세히 볼 수 있겠죠. 물속 영상 넘어가겠습니다. 자, 물속에서 평영 어떤 모습일까요? 어깨 라인이 머리보다 아래에 있으니 그래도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나 손끝의 위치가 위를 향하며 글라이딩 시 팔꿈치가 구부러져 있는 모습이죠. 대부분의 초급 회원님들이 이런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자, 사 번 회원님의 배영하는 모습 보겠습니다. 배영은 팔의 위치를 귀에 가까운 상태에서 돌려야 멀리 있는 무릎을 잡아내며 추진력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리와 몸이 수평이 안 되는 상태이면 가장 저항을 많이 받게 되죠. 이제 몸 형태가 지그재그로 가는 모습 보이시죠? 시선이 천장을 바라보고 있어 앞이 안 보이는 상황, 발차기가 약점일 경우 팔의 힘으로 인해 지그재그 형태의 모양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다리가 어느 정도 버텨줘야 됩니다. 이 자유형과 배영은 몸의 수평 상태가 특히나 중요합니다. 그나마 자유형은 방향 설정을 조절할 수 있으나 배영은 자신이 똑바로 이동하는지 가늠하기가 어렵죠. 물속 영상 보겠습니다. 물속 팔 모양은 새끼손가락이 먼저 떨어지면서 물을 밀어낸 뒤 차렷자세 형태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배영을 처음 배우는 분들 중은 대부분이 이렇게 하고 있죠. 팔의 기초 자세는 좋습니다. 여기서 조금 발전이 된다면 한 바퀴 돌려서 밀어내는 형태로 가면 되죠. 자, 다리 형태가 물속에 잠기면서 수면에 물 한번 안 튀기고 있습니다. 허벅지와 정강이 발목이 채찍질 효과를 내면서 더 핀 상태로 지금은 차야 되겠습니다. 무릎이 자꾸 접히고 있죠. 자, 오 번 회원님의 배영 모습 보겠습니다. 어깨 롤링은 한 팔이 올라가는 순간 의도적으로 어깨를 올리면서 다른 어깨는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롤링을 시도할 경우 팔의 가동 범위를 높일 수 있고 어깨 피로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자, 초반 십 미터까지는 롤링을 사용했으나 이후 어깨가 자꾸 잠겨있는 상황이죠. 이번 회원님은 팔을 돌리는 과정을 물속까지 이어서 한 뒤 차렷 자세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다리가 물속에 머물고 있는 상황이죠. 자, 물속 영상을 보면 얼만큼 다리가 구부러져 있는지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보도록 할게요.
물속 배영 모습. 물속에서 보니 한 바퀴 퍼올리면서 마지막 차렷 자세로 연결 중입니다. 조금 더 발전된 모습이죠. 자, 아주 기초 배영 팔동작에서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습입니다. 여기서 더 발전하게 되면 손목을 수직으로 세워 나아가는 반대 방향으로 물을 밀어냅니다. 그때는 몸통에 가까운 위치까지 밀어내야 효율적입니다. 자, 다리가 좀 구부러져 있죠. 아직 발차기 기초가 안 되어 있는 모습. 다리가 물속에서 노는 순간에 저항을 받게 됩니다. 다리가 펴진 상황에서 수면까지 올라올 것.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